야, 나 렉 걸린다. 미안하다. 야, 나 렉 걸려.
어? 뭐야 뭐야.
뭐야?
왜 안 눌려?
그러면 그냥 왼쪽에 턴 가는 게 나았겠다.
왜 안 눌리는데?
또 윈스턴이야?
씨. 아, 위도우네. 어?
<laughs>
아, heal ban nice.
나이스.
오른쪽으로 붙어 이구나. 이거 오른쪽 방으로 붙어.
어,
거점 버리고. 아니 근데 이거 거점 먹어야겠다. 탱커 잡아서 미안하다. 미안하다. 아, 위도우 뺐네?
나 힐 안 줘도 돼, 지금.
내가 거점 먹을게.
와, 루시우가 미쳤네, 루시우가.
근데 오른쪽 방을 계속 한번 먹어보자. 내가 옆에 있어줄게.
어.
거점 쪽으로 오는 거는 잡으러 가면 돼.
까비. 야, 힐 밴 지렸다, 이건. 라인 힐 밴 어떻게 넣는 거야?
여기.
어우, 수면 빠짐. 준호 컷?
어? 잡았네? 어? 가자, 밀고 가자, 그러면.
맥크리 반피?
야, 너 죽어.
저주한 거야? <laughs>
여기 잡아줘. 여기 거점으로 가, 거점으로 가, 거점으로 가. 아니 이거 왜 왼쪽에서 힘이 떨어졌지? <laughs> 다 오른쪽 질렀나 우리 팀?
이거 개오바네. 이거 못 잡았냐?
어, 다 오른쪽 갔어.
아 진짜? 쌍놈 새끼들. 분명히 왼쪽에 있는 거 봤는데 이게 오른쪽으로 간다고?
헐.
윈스턴 궁 채워서 쳐, 써, 써.
나도 채우고 싶어.
아이고 나 힐 좀 줘.
아이고, 미안.
어 나이스. 천천히 가자.
아, 뽕 뺐다. 아, 미안.
여기 내가 너무 하는 게 없다. 맥크리 여기
새끼 왜 이렇게 아픈데?
개피 나이스.
와, 루시우 뭐냐? 망치 있다, 이거.
좀 잘하네.
어, 루시우 뭐야? 진짜 알파네. 플러스 알파야, 이거 지금. 애들 일로 온다.
비트를 쓰면 갈까?
그럴까? 쓰면서, 비트 쓰면서.
가운데 조심. 나이스.
비트, 비트, 나는 안 줘? 안 들어오네?
<laughs> 아, 오른쪽으로 나올 혈안에 빠졌어.
니 혼자 쓰네.
비트 저 위에 있었어도 다 들어오네.
나는 왜 안 들어오냐?
너 벽에 가려졌나봐.
그러니까.
코너에. 잘하는데.
오 뭐야 저 새끼 Alt Z 누르고 애들 다 잡으러 갔네. <laughs>
슬슬 재미있어지는군.
뭐지?
저거 렉 걸려서 다시는 안 하는데.
나도 라인이나 해볼까?
이 새끼 위도 하는 거 아니겠지?
하는 거 같은데. 렉 걸리는 거 왜 이래?
뭐야, 진짜 하는 거야? 나도 그냥 함.
누군가는 할 일을 해야지.
뭐, 왜 저기까지 가서 죽었지?
이반. 수면 빠짐. 까비.
아, 못 깼다. 까비. 우리 힐 밴 빠졌어.
맥크리.
그래, 성감 빠졌어. 짤짤짤. 나이스.
오, 확인.
여기 위.
와, 이거 재우네.
더 물러 못 가나?
필인데.
아예 못 잡았다. 우리 불이 왔다.
아이고, 불이 나왔다, 불이 나왔다.
불이 왔다.
<laughs> 나왔다. 도망가라.
불이 왜 혼자 저기 있냐?
어디다 있어.
맥 오른쪽.
송하나 힐 밴이었어.
다 정면에 있네.
어딨냐?
나 이 시선만 끌게 여기서.
정면 정면.
탱커 어딨어? 송하나야?
송하나야, 송하나.
힐 밴 넣었어 힐러들한테.
못 가, 못 가, 못 가.
잘했어, 잘했어.
다음 힐 밴 턴에 그냥 뽕스턴 가.
아아.
줘!
오, 던졌다. 아, 저 잡아줄라 했는데.
자.
와, 벌써, 와, 씨발.
펄스!
여차하면 궁 써, 그냥. 야, 집결은 왜 써? 오, 집결 뺐다. 다행이다. 이제 빼면 돼. 얘들아, 제발.
어, 까비.
아이고 불이 못 살렸어.
아유, 지랄. 에, 아예, 디바한테 물린다.
다시 가자. 이 자리야, 이거.
나 죽어.
와, 이거 투템
바로,
아 까비.
낼 수 있었는데 존나 아깝다.
가위바위보. 까비.
그래 잡을 수 있었는데.
아니, 이거 집결로 지가 왜 들어가, 이거.
<laughs>
야, 이거 아나 핵인데? 방금 끌어치기 뭐냐, 이거? 그냥 버티면서 오른쪽 밀어봐.
오른쪽? 나 왼쪽 갈게.
다 왼쪽 왔어. 아 불이 죽었다.
던지네. 수면총 빠짐.
역행 빠짐.
역행 빠졌어.
오케이. 얘네 뒤로 뺐는데?
나 그 뭐야, 맥크리 때문에 못 나가.
아, 내가 봐줄게, 봐줄게. 맥크리 어딨냐?
일로 빠졌어.
맥크리 뒤에 온다. 맥크리 몰아내줄게.
힐 밴 맞는다 거기다가. 어?
아이고, 잘못 들어가.
아, 너네가 아니구나. 아, 나 좆됐다 이거.
방벽 있어, 방벽 있어.
아니, 아나가 핵인 것 같아.
와, 나이스.
아이고.
좆됐다.
아니, 내가 포지션을 못 잡았어.
우리가
왼쪽. 그래, 잡았어야 되는데.
나 자탄 있으니까 한 번에 가보자, 이거. 내가 트레나 맥크리를 묶어볼게.
이거 뭉쳐서 모여서 가자.
오른쪽 나가자. 맞아.
벌써 찼어 이거 분명히.
확인, 확인. 방벽 최대한 아껴볼게.
오른쪽 갈 거야?
나는 오른쪽 갈게. 다 같이 와봐.
뭐야, 송하나야?
어, 송하나야.
그럼 더 전진해봐.
그래?
아, 힐 밴 씨발.
아이고, 힐 밴. 아이고.
아니, 본인이 1벤이 말해주지. 방벽 있는데 왜.
아, 상대 궁이 너무 많다. 아, 이 둘이 이렇게 던지듯이 플레이를 하냐. 내가 어디를 갈지 모르겠어 지금.
아니, 근데 토르비온을 왜 계속 하는 거야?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의미가 없잖아, 토르비온이. 아, 이거 내가 한쪽을 아예 각 잡고 계속 그냥 빨리빨리 움직여야 되는데.
고지대를 갈 필요가 없었는데 송하나라서 그냥 앞에 가서 자탄 썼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왜 올라가려고 그랬어?
중간에 힐 밴 맞고 터져서 그래.
아니, 너가 올라가니까 우리 팀이 따라 올라가다 터졌잖아.
갈라, 갈팡질팡하다 그렇게 됐지.
본 지가 꽤 오래됐는데 말이죠.
그냥 힐 밴이 너무 잘 들어왔고 토르가 너무 쓸모가 없어.
저절로 받아들이겠습니다.
아니, 힐 밴 말해주지.
힐 밴 조심하라 했잖아.
방벽 있는데. 아쉽다.
근데 우리 힐 밴이 3명이었어.
그럼 죽어야지, 그럼.
근데 죽은 건 너잖아.
넌 죽으면 안 돼. <laughs> 라인이다.
누군가는 할 일을 해야지.
브리가 저렇게 물렁물렁하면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좆됐다. 오, 놀래라. 야, 우리 갈렸다. 힐이. 힐 밴 빠졌어.
응, 응,
거점 먹을게.
거점 점령 중이다.
응.
그냥 거점으로 빠져라 힐러도.
오른,
아, 죽네.
준호필.
아, 힐.
아.
아,
잘하네 그냥 쟤네.
아, 아니 1인분이라도 좀 해라. 이 씨발 계속, 아, 또 죽네? 아니, 상태가 왜 이래, 잡히는 애들이.
안 들어갔어.
응. 역행 빠졌다.
너무 멀다, 너랑 우리랑. 디바야.
망치 망치 망치!
천천히 좀 하지.
라인을 바꿔올게. 빼겠다. 망치 조심해라.
왼쪽 트레.
아, 또 1배.
아 이거 오리사를 했어야 돼. 안돼.
아직 한 발 남았어.
아.
응. 안 된다.
아쉽구만.
아,
준호 피일인데 까비.
95, 95, 96.
아 못 들어갔어. 느려 느려. 아 오리사 너무 느려.
아, 근데 저기 핵이야, 아나가.
그런 거 같아. 저 고식이랑 맥크리도 핵 같아. 하는 거 보니까.
<laughs>
석양이 진다.